안녕. 네. 예. 고데기 제가 했어요. 잘했죠? 제가 말았습니다. 너무 늦게 왔죠? 잠깐만. 네, 잘 지냈습니다. 다들 잘 지냈죠? 잘했지? 기다렸어요. 감사합니다. 좀 늦게 왔죠? 아, 네, 맞아요. 이거 옷 저희 회사 여기 보시면요. 스토리 FC라고 되어 있어요. 저희 그 회사 풋살 옷이에요. 이거 진짜 따뜻해요. 이거 입고 자면 진짜 따뜻해요.
날 채우려던 시절 이제야 헤아린 그때의 마음
<clears throat> 네, 저희 회사 단체 풋살 옷입니다. 잘 못해요, 풋살. 옛날에나 군대 있을 때는 좀 했는데 그냥 가입은 해놨는데. 상엽이도 이 옷 있어요.
Your hair looks pretty. 네, 감사합니다. 머리가 엄청 길고 지금 긴 상태에다가 좀 색깔도 지금 다 빠져가지고.
똑같은 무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
차별이 너무 심해?
내 마음 같아요.
근데 좀 추워서 닫긴 해.
힘겹게 다 정리하고 보니 우주의 전부 같은 바람인걸.
오케이. 근데 꽃무늬 벽지라는 노래예요. 네, 저 광일이가 이사를 왔어요. <laughs> 방에서 요새 저랑 같이 자요. 저 코 엄청 많이 골잖아요. 근데 별말 안 하더라고요. 민서. 민서. 이제 오늘 민서가 바이올린 연주해달라고 했는데 바이올린 연주 세게는 못하고. 예. 짧게 이번에 저 썸데이 페스티벌 가가지고 그걸 했어요. Last Carnival이라는 노래 진호 형이랑 나우랑 같이 했는데 그거 짧게 해볼게요.
네, 요런 노래인데 지금 제가 확 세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몇 개 더 해볼까요? 뭐 할까? 이번엔 여기까지? 고. <laughs> 아직 민서 보고 있죠? 아무튼 네, 바다가 보이는 마을.
이라는 노래입니다. 지브리 음악이고요. 예, 이거 여기 박살났, 여기 박살이 아니고요. 그 박살났다고 지난번에 제가 말했는데 <laughs> 인서 보고 있네. 박살이 아니고요. 엄마한테 혼났거든요. 엄마가 너 악기 박살냈어? 막 이러셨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조금 떨어져 나간 거여가지고요. 예, 아무튼 그래요. 송진은 하루에 한 번씩 안 닦습니다. 왜냐면요, 좀 더 어제의 느낌을 가져가고자, 어제의 느낌을 조금 더 간직하고자 송진도 계속 계속 쌓여서 점점 더, 점점 더 예쁜 소리를 만들어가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깜찍하기도. 예. 엄청 부모님이 생각나는 노래죠. 다들 내일이라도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안부도 묻고 한번 보러도 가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지금 여기 듣기에는 엄청나게 크게 들릴 건데 아마 지금은 저기 엄청 작게 연주하고 있어가지고 옆방도 안 들릴 거예요. 엄청 작게 하고 있어서. 아, 옆에 계세요? 아, 그렇구나. 저는 이제 좀 따로 산 지 오래돼가지고. 아무튼. 아, 이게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누가 날 팔로우한 게 또 뜨네. 신기하네.
뭐지? 어떻게 하더라? South of the river. 네. South of the river. Hello from Russia. 예. 네. 감사합니다. 바이올린 연주 들으신 게 처음이라고 말씀하신 거죠? 제가 처음 들려드리는 게 영광이네요. 이게 좀 크게 돼서. 라스트 카니발 선곡은 진호 형님이 하자고 하셨고요. 저는 처음 들어보는 노래여가지고, 근데 노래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여가지고 금방 잘했어요. 네. 진호 형님이랑 나우 형이랑 나우랑은 합주 한 번밖에 못했어요. 서로 시간이 잘 안 맞아가지고 나우랑은 좀 했는데 세 명이서 모이기가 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나우네 집에서 한이랑 같이 연습했어요.
초보자는 얼마 정도에 바이올린 사요? 초보자는 비싼 거 사실 필요 없어요. 엄청 싼 거. 엄청 싼 거 사도 돼요. 10만 원, 10몇만 원짜리 많거든요. 찾아보시면. 쿠팡에도 판다던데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도 사면 돼요. 그래, 민서야, 나중에 우리 listen 하지 않을까? 나중에 listen 하면은 뭐 제일 빠른 건 그때 보면 되지 않을까? 그 콘서트 때도 와. 콘서트 하면 대만 팬사 때 엄청 엄청 재밌었고요. 근데 살면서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짧게는 옛날에 저 그 슈뱅콘 할 때 그때 했었는데 제대로 하고 한 거는 처음이라 예, 좀 많이 어색하기도 하고 좀 잘 말도 하고 더 이렇게 좀 재밌게 해줬어야 되는데 못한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쉽네요. 알았어, 민서야, 초대해줄게. 보러 꼭 와. Oh my.